안녕하세요. 온코닉테라퓨틱스 주님 반갑습니다. 저는 김감독입니다. 지금 세 시가 지나고 있고요. 주주님들 어 진짜 오늘 제가 좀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오늘 이 차트를 보면서 아 제가 지금 주식 이십 년째 하고 있는데 예전에 제가 초창기 했을 때 딱 요 차트에서 제가 물렸습니다. 요 차트에서 고점 계속 가지고 있다가 저랑 같은 심정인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진짜 연속 하락하고 이, 이때 딱 주식을 보는 순간 아 이대로 끝나는 건가, 이거 보신 분들 진짜 생각 많이 하셨을 거예요. 또 고점에서 물렸는데, 내가 고점에서 물렸는데 아 밤에 진짜 밤잠 설치신 분들 진짜 많으실 겁니다. 근데 제가 지금 정확하게 말씀드리는데 절대로 흔들리지 마세요. 흔들리지만 않으시면요 여러분 계좌 지킬 수 있고요. 제가요 어떻게 해서든 우리 주주님 도와드리려고 지금 어, 어떻게 해서 할 거니까요. 자, 끝까지 제 영상 들으시면요 어, 무료로 자, 우리 주주님한테 드리는 특별한 선물도 있습니다. 아무데도 공개하지 마시고 특별한 선물도 있으니까요. 그거 다 받아가세요. 다 받아가세요. 알았죠? 어, 지금은요 어, 쉽게 하, 한마디로 정리해서 더 큰 상승을 위한 준비 기간이다. 세력이 의도적으로 내려치기 하고 있는 거예요. 주주님. 의도적으로 내려치기 하고 있는 겁니다. 절대 흔들리지 않으면요 세력이 원하는 저점을 우리가 파악하잖아요. 그 저점만 파악하면 결국에는 수익, 수익 올릴 수 있습니다. 이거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급 촬영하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지금 너무 힘들거든요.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아, 지금 목이 너무 아픈데, 왜냐면 이거 보자마자 제가 숨이 막혔습니다. 아 진짜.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 기운 내시고요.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럼 좀 바로 영상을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 사실은 지난주를 좀 같이 좀 봐야 되는 상황인데, 지난주에 보, 보게 되면 우리가 이십칠일 날 어땠어요? 자, 이십칠일 날 정점을 해가지고 사실 이때부터 주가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주심 아, 아시잖아요. 이때부터 주가가 오르기 시작한 거예요. 자, 오르기 시작했는데 어, 우리가 이십칠일 날 십육 퍼센트, 아, 십삼일 날 십, 십삼 퍼센트, 이십팔 일 날 십육 퍼센트 엄청난 급등을 했잖아요. 진짜 대급등입니다. 엄청나게 급등을 많이 한 거예요. 강력한 급등 이후에 줄줄이 내려갔습니다. 왜 내려갔는지 파악만 잘 하시잖아요. 수익 어떻게 올릴 수 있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자, 오늘장 어떻게 됐습니까? 자, 정확하게 지금 거의 약 삼 퍼센트 정도까지 마감하려고 지금 기미가 보이네요. 어, 근데 변동성이요 굉장히 큽니다. 전형적인 공포, 이거 딱 느끼게 하려고, 딱 느끼게 하려고 세력들이 하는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진짜 이 패턴 읽으시면 됩니다.
외인들이 매수를, 매도를 해가지고 주가를 누르고 있는 상황이고, 자, 외인들이, 아니, 개인들이 주가를 올리고, 올렸던 상황인 겁니다. 이게 지금 맞닥뜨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들이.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봐야 될 게 중점된 게 뭐냐면, 어제랑, 자, 결국에는요, 자, 외인들이 결국에는요 샀습니다. 왜? 어, 이제는 주가를 올릴 타이밍인 것 같아. 근데 외인 더 판 거죠. 아, 개인 더 팔린, 더 저기 판 거예요. 불안하니까. 아, 불안하니까. 근데 이게 어떤 식으로 의도가 잡힌지 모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외인들이 주가로 내려갔을 때 어, 여기서 더 사는 척 해서 끌어올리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끌어올렸어. 근데 어, 어? 한 번 더 오늘 보니까 매도를 한 거야. 한 번 눌린 거야. 근데 이게 눌린 상황이요. 잘 보세요. 금액 작아요. 작습니다. 그래서 미미해요. 액션일 수 있습니다. 어, 분명히 이거 보고 또 내일 외인들이 또 매수를 하겠죠. 이거 보고. 어, 근데 속임수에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어, 분명히요. 매수를 끌기 위한 적, 작정입니다. 전략을 짜고 있는 거죠. 이렇게 보입니다. 분명히 지금 맷집을 키워나가고 있는 거예요. 음. 자, 내일 분명히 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우리 지금 말씀드린 게 뭐냐면, 어, 지금, 음, 어, 상당히 온코닉에 대해서 보세요. 어, 악재가 없어요. 최대 실적 달성, 뭐 악재 있는 게 없습니다. 주, 주주님. 어, 악재라는 기운이 아, 안 보입니다. 어, 그 저는요, 이걸 보면서 어, 충분히 어, 기대감이 높다라고 볼 수 있고요. 내년에 지금 본격화 수익 개선 본격화 된다는 이런 거를 취지를 봤을 때 어, 우리는요, 악재가 있는 게 아니고요. 전형적인 외인들이 개인 물량을 털기 위해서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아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러면 왜 외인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의도를 파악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급도 봤잖아요. 수급도 파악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명확히 보였다는 겁니다. 외인들이 기관의 매도량을 얼마만큼 끌어몰려 이 판단했어. 공, 한마디로 공포심리 확인했죠. 자, 어, 외국계 기업들을 보게 되, 되면요, 어, 증권사별 순위를 보게 되면, 자, 제이피모건 이런 애들 다 외국계 증권사를 통한 대규모 순매도입니다. 얘네들. 그렇죠? 그래서 외국인의 매도세가 일치합니다. 단기 차익 실현 또는 의도적인 주가 누르기 위한 또 다른 부분에 있어서 전략적으로 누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얘네들이 누른 건 분명한 겁니다. 반면에 자, 키움이랑 얘네들은요, 오히려 개인 투자자들의 주 거래 창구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얘네는 순매수한 거예요. 딱 보이잖아요. 그렇죠? 정확한 걸 입증했습니다. 주주님들 입증했고요. 그래서 어, 그겁니다. 주가는요, 계속 얘네들 원하는 그림이 뭐냐, 어, 나왔다는 겁니다. 공매도도 사실 그렇게 어, 크지 않습니다. 그나마 큰 게 이 일자, 어, 그나마 큰 게 요때인데 그렇게 사실 이게 비중이 크지는 않습니다. 이게 어, 이게 어, 크진 않지만 그냥 어, 계속해서 어, 개인 투자자들의 공포 심리를 자극하는 수단이다. 그것만 인식하면 됩니다. 크게 뭐 의미는 없습니다. 그 의미는 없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주주님, 전형적으로 얘네들은요, 딱 그겁니다. 모든 세력주주는 급등 후에, 자, 반드시 급등 후에 반등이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N자형 파동을 만들어요. 지금 구간은 고점에서 물량 확보한 뒤에 재차 상승을 위한 저점 다지기예요. 그러니까 조정 구간이다, 그 말인 겁니다. 딱 요거예요. 조정 구간이에요. 어, 조정 구간입니다. 그래서 내일장부터 세력도 분명히 변동성을 만드, 만듭니다. 변동성을 만들어가는 게 얘네들이 원하는 그림이에요. 그림에 왔다. 분명한 방향성을 만들어낸다. 그래서 얘네들이 원하는 방식이 뭐냐면 상승할 때 팔고 하락할 때 사는, 이게 전형적인 이런, 이런 N자형 파동 그려 나갑니다. 저점 고점을 반복해서 수익을 내거든요. 우리는요, 이거를 똑같이 세력들과 같이 갑니다. N자형 파동을 반복해서 단기 저점과 고점을 반복해서 반복 매매를 통해서 남들이 삼 퍼센트 먹을 때 우리 십오 퍼센트 먹고요. 남들 십오 퍼센트 먹을 때 우리는 오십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이런 파동 매매를 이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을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짜드립니다. 아시겠죠? 이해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눌러주시고요. 충분히 이렇게 벌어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왜, 외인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왜 주주님들은 왜 못하세요? 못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제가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어, 일단은요, 우리 주주님께서 핸드폰 끝내시고요. 아래 문자로 온, 코닉 문자 딱 세 글자만 주세요. 세 글자만 주시면 제가 주주님이 방송 못 봤다 하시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방송에서 제가 타이밍 타점 안 잡습니다. 방송이 아니고요. 우리 주주님들 일하시기 때문에 방송 볼 시간이 없잖아요. 제가 문자로 다이렉트 드려요. 다이렉트로 연락드립니다. 문자로. 아시겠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온코닉 세 글자만 주시면 제가 이런 부분들 어, 분명히 이런 분들 계세요. 어, 나 이때 사, 이때 사, 이때 사신 분도 계시고, 이때 사신 분들도 계시고, 이때 사신 분들은 분명히 아, 그래 이때까지는 와야 되는데 나 어떻게? 어, 계십니다. 이때 충분히 올라갔을 때 부분에 제가 매도 타이밍 잡아드리면 돼요. 근데 어, 또 역으로 아, 나는 뭐 이때 사신 분도 있어. 어, 그러면 이, 분명히 이때 파신 분도 계시고, 근데 어느 부분에 매도를 될지 매수, 매수를 하고 매도를 될지 아무도 몰라. 왜? 주식은요, 언제 올라갈지 언제 내려갈지 모르거든요. 이 타이밍 잡는 게 실력입니다. 제가요, 아까 말씀드린 게 뭐냐면, 제가 십구 년 전에 진짜 일억 정도 잃었어요. 이런 차트 고점에서 가지고 있다가 물려가지고 일억을, 일억만 진짜 제가 한강을 여러 번 갔습니다.
진짜 그 마음 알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후로 십구 년 동안에 어마어마하게 갈고 닦고 뭐 진짜 일 년 동안 일억 놓친 거 다 수익 마련했죠. 마련, 자, 수익 실현했고, 그러면서 제가 결심한 게 뭐냐면, 이제는 제가 어, 내가 만약에 수익만 따면 제가 무료로 다 드린다 결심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불과 이 년 만에 회복을 하고요. 지금까지 잘 되고 있으면 저는. 그래서 이런 차트 설치 뻔합니다. 뻔한데 언제 올라갈지 언제 내려갈지 이런 구간 구간마다 제가 다 어, 포지션 설정, 어, 매매 타점, 임계점 정확하게 우리 주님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방송 드린 게 아니고 문자로 드립니다. 연락처 온코인에 주시면 한해서 드립니다. 아시겠죠? 이거 제가 파악해 놓은 거 정확히 드리기 때문에 망설이지 마세요. 이거 분명히 지금 매수하는 타이밍 나왔고 곧 어, 매도하는 타이밍 또 나올 텐데 이거 놓치십니다. 또 놓치시면 또 언제 이런 기회가 또 올지 몰라요. 아까 제가 기사 보였잖아요. 온코닉 오릅니다. 주님 올라요. 오릅니다. 주주님. 이걸 내려가는 게 아니에요. 오릅니다. 저 오르, 오르기 때문에 차트 이거 제가 촬영하는 거지 주주님. 지금 내려갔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 반대 오릅니다. 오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과연 언제쯤 오르는지 이게 중요한, 이 포인트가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촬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주주님들은 어려워요. 이런 거 잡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이런 타이밍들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린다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 진짜 이십 년, 이십 년 노하우 진짜 다 쏟아 부을게요. 여기에 제 모든 걸 다 쏟아 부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데이터 총망라해가지고요 쏟아 붓겠습니다. 부어가지고 어떻게 잡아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또 그 팀이 있어가지고 팀 정보력이 어마어마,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정보력이 가지고 있는 팀 가지고 같이 제가 크로스 체크 해가지고요. 크로스 체크로 제가 타이밍 정확하게 어 분명히 이때 팔고 싶은 분 계십니다. 어 제가 잡아드릴게요. 음, 이때 매도하실 분, 아니, 매수하실 분도 계실 거고요. 근데 더 매도는 하시면 안 돼요. 매도나 지금 매도하면 안 돼요. 더 올라갔을 때, 어, 지금은 굳이 하면 제가 매수 타이밍 잡아드립니다. 어느 정도 금액 나오면 제가 사인 드릴 거예요. 그때 매수하시면 되세요. 지금 매수 타이밍 아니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언제 올라, 아, 올라갈지 제가 사인 드릴 거고요. 아시겠죠? 매수 타이밍 드릴 거고요. 이때도 매도 타이밍 드립니다. 이것만 명심하시고요. 어떻게 되냐 도와드린다. 지금 혼자 하지 마세요. 혼자 하는 거 어려워요. 진짜 어렵습니다. 저도 혼자 하다가 제가 그때 이십 년 전에는 유튜브가 없었잖아요. 그때 누군가 저한테 막 매도하세요, 매수하세요 이런 분 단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제가 이렇게 고생 안 했거든요. 근데 한 명도 없었어요. 딱 한 명이 진짜 딱 한 사람만 저한테 이거 힌트만 줬어도 아, 진짜 제가 일억 잃어보고 나니까 눈물이 진짜, 여러분 아마 저 같은 심정 있으신 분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어, 제가 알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다 보입니다. 전형적인 지금 N자의 파동 정확하게 지금 고점이 왔어요. 저점이 왔고 고점이 왔고, 우리가 이걸 잘 파악하면요, 아까 말씀 남는 십 퍼센트 먹을 때 주주님 오십 퍼센트 먹는 거예요. 이게 방식이요. 실제로 코스피 기존 외인들이 개인, 어, 개인보다 다섯 배 이상 먹, 먹고 갑니다. 이거는요, 모르는 사람이 바보예요. 이건 중학생도 압니다. 중학생도 알아요. 여러분, 중학생도 알아요. 요즘 중학생들도 학교에서 어, 그 주식 하라고 한 거 아니죠? 그러니까 주식 말하고 많이 하라는 게 아니고 주식을 배우라는 겁니다. 나라에서 장려합니다. 주식이라는 건 선진국일수록 더 열심히 하라고 합니다. 이제는 바뀌어서 세상이. 진짜 제가 진짜 어떻게 보면 한참 동생일 수 있거든요. 우리 대부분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십니다. 한참 제가 어리, 어리, 어리고 동생 같은데 어, 이게 주식을 많이 잃어본 사람이 많이 알아요. 여러분, 일억이면요, 산전수전 다 겪어봤어요. 물론 십구 년 전입니다. 다 겪어봤기 때문에 제가 우리 주주님들 어떤 부분이 불안한지 다 알아요. 괜히 했다가, 괜히 이거 연락했다가, 이거 주님 생각해보세요. 주, 주주님이 제 연락을 받고 이거를 주식을 했는지 안 했는지 제가 알 수 있겠어요? 전혀 몰라요, 주주님. 제가 좀 전에도 방송을 이거 말고도 어? 이거 말고 또 했는데 제가 어? 비에이치도 하고 비에이치아이도 하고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 어? 모릅니다. 지금 우리 주주님 보고 계시는 응? 그 채널에도 제가 어? 지금 아까 신라젠도 했습니다. 신라젠. 신라젠도 했습니다. 이거 제가 하루에 촬영만 진짜 열 개 이상을 하는데 뭐 제가 뭐 돈을 받겠어요. 이거 다 무료라고 방송에 말씀드렸고, 이거 돈 받으면 큰일 납니다. 원래 주-, 이런 거 할 때 돈 받으면 안 돼요. 받을 수도 없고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막말로 얘기했듯이 뭐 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합니까? 어. 그래서 그냥 제가 그거예요. 제가 그런 마음 알기 때문에 아까 제가 지금 밥도 안 먹거든요. 몸도 안 좋은데 아까 이거 보는 순간 헉했어요. 아, 분명히 이때 사신 분 계실 거고 이때 사신 분 계실 텐데, 아, 이거 백 퍼센트 이거 어 쫄아가지고 백 퍼센트 쫄아가지고 이거 여기서 분명히 지금 여기서 매도하실 분 분명히 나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는요 매수해도 안 되고 매도해도 안 돼요. 지금 그런 자리가 아니에요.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아닙니다. 이렇게 말, 이렇게 제가 아무리 설명해도 이게 이상하게 주식 가시면 자존심 있는 건지 남의 말 안 들어. 진짜 한번 손샘 치고 한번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아래 문자로 진짜 온코닉 주시고요. 어 그래요. 이게 이런 거만 그러니까 한 육 개월 정도만 조금 어 제가 알려드리는 것만큼만 대응하고 문자 보면서 연락 보면서 아 이렇게 하는 걸 하지 말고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배우라는 거예요, 여러분. 배우시라고요. 배우시라고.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넌, 저는요 어 주주님들이 제 말 듣고 어 솔직히 해도 돼도 안 해도 그만이에요. 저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십 원 한 장 저한테 이득이 없습니다. 뭘, 그 몰라요. 진짜 몰라요. 근데 좀 받아보시고 좀 아시라고. 아시라고요. 어, 제가 진짜 십구 년에 생각나서 그래요. 아시라고. 제가 이 구간 때문에 얼마나 많이 손해봤는데 아시라고요. 좀 보시고 도움 드린다고요. 도움 드릴 때가 받아보시고 진짜 어 제가 지금 너무 힘들어요 지금. 어 죄송합니다. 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감기 아직 지금, 지금 뒤에 목이 <laughs> 지금 담이 왔습니다. 아, 제가 선물 드릴게요. 아, 너무 체력이 안 되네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 좀 <laughs> 부탁드릴게요. 일단 제가 그겁니다. 진짜 거의 이십 분 동안 혼자 떠들고 있는데 그거예요. 그냥 좀 잘 되시라고요. 저 물 한 잔 먹을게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지금 목이 다, 목까지 지금 목이 아파가지고 지금 편도 목까지 부었어요. 지금 제가 히든 종목 드릴게요. 나 주주님 이거 이것도 진짜 아무한테도 알려주지 마세요. 이거 제가 이거는 십 개월 동안 제가 추-, 추적한 진짜 대형 세력주입니다. 대형 대형 세력주고요. 요거요. 어, 맷집 기간만요. 무려 팔 개월. 이거는 바이오 쪽입니다. 바이오 쪽이고요. 뭐 과거 뭐 인벤티지처럼 쭉 올라갔을 거예요. 이거 제가 어, 분석 다 했습니다. 분석, 그 다음에 어, 재무제표, 뭐 기술적 재무제표, 그 다음에 어, 충분히 어, 여러 지금 맷집 기간, 맷집 기간은요 이게 이 년 됐습니다. 이 년 됐고요. 그래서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러니까 그래 주식은 백 퍼센트라는 건 없지만 어, 이렇게 좋다고 하는 건 이유가 있잖아요, 주주님. 그쵸? 그래서 이, 이, 이런 것도 그런 거예요. 바로 저기 보시고 아 이런 종목이 제가 종목명 알려드리거든요. 종목명이랑 이거 타이밍도 같이 잡아드립니다. 이거 문자로 저한테 대응 딱 두 글자 대응이라고 주시면 제가 아까 온코닉이랑 같이 드려요. 근데 아, 나는 대응 필요 없어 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그냥 온코닉만 던져주시면 되고요. 이거 받아보시면 오, 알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은 알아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바로 올라가기 힘드니까 이렇게 한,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이렇게 올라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한 번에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차근차근 알아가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종목들도 괜찮은 종목이 많고요. 가치가 있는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못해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좋다고 하는 거는 받아보셔서 어 좋구나 배워가시고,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냥 배우시라고 진짜 진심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선생님 진짜 우리 아버지 도 굉장히 많으시고 그러시는데 어 진짜 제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거예요. 그거밖에 없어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바라는 거 일도 없습니다. 나중에 잘 되면 그냥 저한테 문자 안 주셔도 돼요. 그냥 어떤 분은 그냥 뭐 음, 뭐 감사합니다 하는 분도 계시고, 그럼 진짜 뿌듯하거든요. 그런 건데 절대 바라지도 않고, 어떤 사람은 뭐 기프트콘 큰일 납니다. 기프트콘을 주지도 마세요. 받지도 않습니다. 영화 티켓 안 받습니다. 진짜 막 이런 거 주지 마세요. 화납니다. 이런 거 안 받아도 돼요. 벌만큼 벌었어요. 안 주셔도 됩니다. 이해하시죠? 절대 주지 마시고요. 주지 마시고요. 기프트콘, 영화 티켓 절대 주지, 방송에 마-, 얘기했습니다. 절대 주지 마시고요. 영화 티켓이나 기프트콘 주시는 분 제가 어 이거 제가 차단합니다. 어, 차단하니까 잘 되면 그때 그냥 감사합니다만 부-, 고맙습니다 하면 끝. 끝. 알았죠? 전혀 바라는 거 없어요. 대가성 전혀 없습니다. 제가 진짜 이십일 분 동안 혼자 떠들었는데 <laughs> 어우 지금 왜 제가 주진님한테 이렇게까지 얘기하는지 저도 <laughs> 왜냐면 감정이 복받쳐서 그래요. 예전에 과거 생각하니까 옛날 생각이 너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와 너무 힘드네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laughs> 부탁드리고 문자 한 번만 보내주세요. 제가 하여튼 그거예요. 뭐 제가 우리 주진님 뵐 일도 없겠지만 제 영상을 보면 감사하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제 영상을 믿고 해주는 너무 감사들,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그냥 제가 알고 있는 거 다 드리는 거예요. 그냥 저도 하면서 또 이렇게 사람들, 이게 좋은 사람들 물론 뵐 수 있지는 않지만 주식을 하면서도 또 이런 세상을 알아가고 이게 제 자신한테 좋아요. 동기부여 되고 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제가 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문자 남겨주시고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합니다. 배우면 좋잖아요. 아, 이런 느낌으로 어, 전문가들은 이렇게 하는구나. 좋잖아요. 아시겠죠? 그거밖에 없으니까 하여튼 잘 생각하시고요. 하여튼 어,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잘 되셔서 수익 많이 내시고요. 이것도 시동 종목도 그냥 잘 되시고요. 절대 아무한테도 말씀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세요. 예.